오케이, 자 이제 용, 용검 준비됐죠? 들어갑니다. 자, 뽕이 없어요. 근데 자, 그래도 좀 기다렸다 가는 게 낫죠? 상대가 먼저 들어옵니다. 줘야 돼요. 그냥 주고 갑시다. 비트판 양. 어? 아! 아니! 거기서 뽑지 마, 제입니다!
내 채널에 구독하라.
자, 이번에는 참가자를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뽑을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알티케이에프 오일삼일.
어, 학살 오일삼일님,
채팅창으로 배- 일단 디스코드 닉네임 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배틀 태그까지 같이 작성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나모스트 원이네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저, 저요?
네네.
어, 어떻게 해요?
나이, most.
나이 열네, 열네 살?
아, 열네 살 잼민이 측에 속하네요.
네, 제
목소리가 되게 착한데 뭐 어떤 영웅으로 하실 거예요?
겐지 할래요.
아, 겐지. 그지. 또 잼민이들은 또 겐지 좋아하거든 또. 그지. 진짜 본인이 팀 때문에 못 올라간다 생각해요?
네.
진짜로?
그쵸, 팀원도 있죠.
아, 팀원도 있다. 어떤 맵으로 하시겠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맵.
저의 왕의 길이요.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가장 너팀못에서 많이 나왔던 맵이에요. 이 맵이 아무래도 유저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 잼민이 친구, 엄청난 자객 잼민이 친구도 왕의 길로 선택을 했고요. 잼민이 친구를 상대할 상대팀의 서브 딜러는 뽕둠의 호우 신사님. 과연 그랜드마스터 겐지와 플래티넘 겐지의 차이는 얼마나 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겐지 때문에서 수비궁을 조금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양팀 다 루시우를 가져왔습니다. 어? 디바로 바꿨네요. 라인. 어? 괜찮아요. 그럴 수 있죠. 자, 신기일전에서 어차피 시작입니다. 자, 시작이 반이긴 하지만 시작이에요. 튕겨내기가 뭔가 와! 미리 신청을 받아야 했나? 자, 궁극기는 십팔 퍼센트. 그에 반면 상대는 이미 궁극기가 찼습니다. 어, 지금 궁극기가 어... 어, 서열정, 자, 맞다이 한번. 근데 요거 뽑았어요. 상대 안 해준다. 어, 관심 없다. <laughs> 잠시만요.
모델. 아, 아 누가 저기다 고독
야! 야, 신사야! 신사야, 살, 살살, 살살 좀 해. 아, 그. 자, 이제 궁극기 육십 퍼센트입니다. 어찌됐든, 자, 궁극기 한번 또 용검을 얼마나 잘 쓸지도 키포인트거든요. 자, 위도 또 견제하러 가죠? 디바랑 같이, 아이고. 어, 물었어요. 위협, 패기, 패기로만 상대를 잡아내는 모습. 자, 레, 어, 밀었네요. 너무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어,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어요. 자, 상대 루시우 궁극기 차기 전에 궁극기 쓰고 빠... 오케이, 자, 이제 용, 용검 준비됐죠? 들어갑니다. 자, 뽕이 없어요. 근데 자, 그래도 좀 기다렸다 가는 게 낫죠? 상대가 먼저 들어옵니다. 줘야 돼요. 그냥 주고 갑시다. 비트판 양. 어? 아! 아니! 거기서 뽑지 마, 제입니다!
진정하고, 자, 다시 궁극기 승부는 원점으로. 자, 거기 그냥 겐지는 내비두고 어, 랭커들끼리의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 방금 뭐 본 거죠? 돌진은 못 잡네. 자, 위도우 한번 또 견제해줘야죠. 겐지의 역할 또 위도우 못 살게 굴기 전매 특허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밀고 있어요. 랭커팀의 차이인지 이게 랭커들의 차이인지 겐지의 차이인지 이게 오 대 육인데도 어영부영 밀고 있습니다. 자, 또 일 대일 하러 가죠? 자신감은 넘쳐요. 그죠? 딜러는 자신감. 어, 피는 잘 깎는데 위도우 왼쪽에 사운드 들어야죠. 귀를 열어야 돼요. 질풍! 어? 보여요. 그죠? 괴롭혀줘야죠. 보여줘! 할 수 있어! 할 수 없어! 다시 한번 재정비해야죠. 이러면 regroup 해야 되는 그림이고, 자, 겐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 사람들 기다릴 생각 없어요. 어, 애초부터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느낌이, 야, 겐지 여기 있어! 저기요! 이제 그죠? regroup 해서 다시 가야죠. 어. 아, 근데 아, 긴장하지 마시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 나는 팀 때문에 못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닙니까? 어, 팀 때문에 못 올라간다면 보여줘야지. 이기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면 됩니다. 뽕을 일루전님 한번 주세요. 뽕 좀 제발. 그죠? 한번 물어줘야죠. 또 길을 잃었는, 어, 뭐야, 같이 다녀요? 친구인가? 자, 이번에 궁극기 한번 들어가야죠. 자, 뽕 썼는데, 자, 궁극기를 좀 빨리 채워줘야 돼요. 한타가 거의 끝나가는 지점인데. 그죠? 궁극기 빨리 채워줘야죠. 그죠? 불쌍한지 포커스 해주는 거 좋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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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고 있는데, 자, 어, 뽕을 또 썼어요? 아니, 당신 뽕 좀 줘라! 긁어요! 질풍! 하나! 둘! 아! 망치. 상대 뽕검 또 들어오죠. 이러면 한번 줘야 돼요. 궁극기를 아끼고. 오! 재우고 죽었어요. 와, 또 머신 장면 보여주는데, 자, 이거 겐지, 냉동 겐지. 오케이. 참교육 서열 정리했어요. 서열 정리해요. 어찌됐든 겐지가 잡았으면 서열 정리입니다. 자, 아나 한번 같이 물어줘야죠. 그죠? 한번 같이 물어줘야죠. 아, 이거 멀리, 멀리서 할 게 아니라, 그죠, 그죠, 그죠. 같이 물어줘야죠. 아나 잡아 줘. 아이! 오, 살았어. 그지? 비트 찍고 가자. 그지? 겐지, 겐지. 와, 겐지랑 잘, 오! 좀 죽어줘라. 아니. <laughs> 애 울겠다. 자, 자, 한번, 오케이. 그지? 오케이. 자, 물어주는 거 좋고. 이거 약간 디바랑 같이 좀 물어주면, 오!
디바랑 같이 좀 물어주면 좋거든요. 어, 포지션 자체가 지금 이제 디바가 스쿼크님께서 또 이렇게 상대 위도우나 이런, 오, 그래도 끝까지 밀었습니다. 어, 기회 한 번 더 있죠. 보여줄 수 있어요.
위도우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위도우보다 오히려 쟤네 앞라인의 유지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겐지님 그거 안 죽는 타이밍에 안 죽으면은 뽕겐 갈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뽕을 홀딩하고 있는데 계속 그 타이밍에 스폰하셔가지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최, 최대한 살릴게요, 살릴게요.
아, 예.
뽕개는 못 가는 이유가 있었죠. 어쨌든 이번에는 뽕개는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뭐 안정적이게 하고 있어요. 아까랑은 다르게 또 과도하게 물지 않으면서 이렇게 이제 탱커 살살 긁으면서 공기 채우는 모습. 근데 이게 지금 또 보니까 에임이 너무 아래로 내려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헤드라인이 안 잡혀져 있어서. 아, 아우! 거점을 밟을 수가 없죠. 이게 이제 한 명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자, 왔습니다, 겐지. 자, 한 명 탱커 잘라줬고 이러면 해볼만 하죠? 겐지 왔거든요? 그지? 자리야랑 같이 물어주고 포커스. 그죠? 마무리 좋았어요. 자, 이번에 루시우까지 보고 있죠? 아, 아, 아! 자리야 자탄이 돌기 때문에 한번 막아낼 수 있습니다. 뽕검 턴 한번 비트 없어도 한번 막아낼 수 있는데 <laughs> 그때 또 꼬꾸라졌어요. 자, 자탄으로 어떻게 막아낼지. 자탄 먼저 썼습니다. 그러면은 뽕검 프리하죠? 비트 없어요. 아, 이거 자탄 조금 아쉽지 않았나. 아, 와, 이거 벽풍 캔슬. 이것이 겐지다. 자, 그들의 일 대일 폭풍 전야. 아, 끝났습니다. 폭풍 오지 않았어요. 자, 일루전님의 뽕과 우리 잼민이 친구의 용검. 루시우 비트 있어요. 자, 생각해야죠. 자, 준비됐나? 한번 얘기 살짝 들어볼게요.
했다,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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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누구 재움, 누구 재움, 누구 재움.
아니, 가지마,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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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저기 위도 있잖아, 빠져봐.
정면 위도 있잖아, 빠져봐. 오케이. 자, 한 번 쉬었다가 다시 가요.
겐지야, 그 준비되면은 나노 겐지 하자.
나노 겐지 하대요.
지금 죽으면 안 돼.
겐지야, 너 지금 죽으면 안 돼.
너무 채우는 중.
오! 와! 까비.
주방 빠졌다. 갈 준비, 갈 준비, 갈 준비.
갈 준비, 갈 준비.
아니, 사 초, 사 초, 사 초.
사 초?
가야 돼, 지금.
지금 가야 된대. 아!
눈을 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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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래.
뽕을!
아, 야, 이거 너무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일 인 가장 걷다.
어, 에바.
망치, 망치 비트.
겐지 잡아, 겐지 잡아, 스코크님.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사람마다 느끼는 방향은 다른데. 저, 어, 망치 잘 눕혔어요. 그죠? 마무리! 아나까지! 아나! 하이! 어, 그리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거 얘기 듣고 또 너무 무리하지 않는 포지션 잡는 거. 어, 이거 빨려 들어가. 뭐죠, 이거는? 블랙홀이었나요? 자탄 버프 먹었나요? <laughs> 이번에 또 뽕검 차고 상대 또 뽕검 턴 들어올 텐데 이쪽은 수비공이 없어요. 어, 그러면은 자탄으로 어떻게 해보든지 해야 될 텐데, 아, 이게 과연 될지 안 될지 요것도 미지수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크님이 어떻게 또 대처를 할지. 들어옵니다.
아, 묶었어요. 일단 묶었어요. 허우적 허우적. 근데 다 죽었어요. 자, 이번에 찹니다. 다시 이번에는 드디어 뽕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질풍 한번 그으면 궁극기 거의 다 차거든요. 에라이. 비빌 수 있나요? 뽕검 써야죠. 뽕 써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거점 거점 보고 뽕을 뽕을 질풍 긋고 뽕을 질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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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을. 아, 거니 뽕이 아니라 거물. 예라이씨. 네, 얘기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그러니까 아니 겐지가 들어서 애매한 게 아니라 겐지가 정상적으로 운용을 해주면 괜찮은데 이상한 타이밍에 죽거나 아니면은 상대 딜러한테 뚝배기 날아가는 게.
여러분들 이게 랭커들 사이라서 아, 왜 저렇게 세게 말하지 이게 아니라 이게 진짜 팩트니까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이 컨텐츠는 계몽 컨텐츠예요 여러분들. 어, 팀 때문에 못 올라가는 게 아니다라는 걸 계몽하기 위한 컨텐츠예요. 자, 이 컨텐츠의 초기 목적과 잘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좋은 그림이에요. 아, 뭐죠? 이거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박살이 났는데 튕겨내기 쓰면서 그저 빠져나와야죠. 힐, 아, 힐. 살아있는 것보다 죽어있는 타임이 더 많은 것 같은데. 뭘 자꾸 잘했어요? 뭘 자꾸 좋아해요? 미안해요. <laughs> 귀여워. 아, 잘했어요. 어, 미안해요. 잘했어. 괜찮아요. 어, 잘했어, 잘했어요. 어떻게 뭐 많이 긴장됐어요?
네.
랭커들이랑 한번 해보니까 어떻습니까?
확실히 달라요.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브리핑하는 거 들었을 때는 어때요?
제 티어 때보다 훨씬 더 브리핑을 많이 해주세요.
<laughs> 마지막에 미안해요 이거는 뭐 어떻게 앵글, 앵글 잡고 있는 것 같아서 노린 겁니까?
네. 너무 그러니까 똥 싸서.
자, 한번 해보셨는데 어떻습니까?
예. 개복치예요.
개복치예요.
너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피드백에 참가하신 분들은 어떤 개선의 여지가 보이거나 뭔가 있었는데 팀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저 티어 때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좀 역대급 냉정한 평가거든요. 솔직히 지금, 지금까지 너팀못 컨텐츠 하면서 이런 평가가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다들 막 마스터 항상 후하게 줬는데
커버가 불가능하다.
지금은 아마 최대로 가도 이천칠백 점, 팔백 점이 최대 아닐까.
예.
딱 지금 이 티어 그 실력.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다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이따가 네, 다음 경기 다시 준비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마지막 경기 고생하셨습니다, 자기님.
네네네네.
냉냉.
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